이천이십삼 컴투스 프로야구 리그 케이티 위즈와 LG 트윈스 두 팀 간의 이 차전 경기가 이곳 수원 케이티 위즈 파크에서 펼쳐질 예정입니다. LG 트윈스의 타순 살펴보겠습니다. 오늘 케이티의 선발 투수는 고영표 선수입니다. 일 회 초 LG 트윈스의 공격입니다. 선두 타자는 일 번 타자 홍창기 선수입니다. 시즌 사 할 이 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. 좌측인데요. 좌익수가 잡겠다는 신호. 좌익수 잡았습니다. 원아웃. 타석에 박해민 선수입니다. 시즌 삼 할 삼 푼 삼 리 한 개의 홈런. 초구 보겠습니다. 스트라이크입니다. 이 구 맞겠습니다. 헛스윙! 타이밍 맞추지 못합니다. 삼 구 삼진!
아, 좋은데요.
타석의 삼 번 타자 김현수 선수입니다. 시즌 삼 할 삼 푼 삼 리 타점은 아직 없습니다. 바깥쪽 공을 밀어냅니다. 일 루로 송구. 쓰리아웃 됐습니다.
지금은 볼에 배트가 나갔어요.
케이티 위즈의 타순 살펴보겠습니다. 오늘 엘지의 선발 투수는 임찬규 선수입니다. 일 회 말 케이티 위즈의 공격입니다. 케이티의 공격은 선두 타자 김상수 선수입니다. 스트라이크! 정확하게 찔러 넣습니다.
제구가 오늘 완벽하죠. 본인이 원하는 코스로 완벽하게 제구가 이루어지고 있습니다.
삼 구를 잡아당겼습니다. 좌익수. 좌익수가 잡아내면서 원아웃. 다음 타자는 황재균 선수입니다. 초구입니다. 몸쪽 코스 스트라이크 존 들어옵니다.
지금 굉장히 좋은 포심 패스트볼이 들어왔습니다.
안타가 됩니다. 첫 타석에서 안타 때리고 나갑니다. 타석의 삼 번 타자 알포드 선수입니다. 초구입니다. 초구는 스트라이크입니다. 스트라이크 하나 더 들어옵니다. 스트라이크 투. 삼 구째 뒷금을 맞습니다. 원아웃, 주자는 일 루입니다. 사 구 좌측에 안타입니다.
지금은 공 네 개가 모두 패스트볼로 너무 정직하게 승부를 걸었어요.
자, 원아웃의 일, 삼 루 득점 기회를 맞이했습니다. 득점권 상황에서 타석의 사 번 타자 박병호 선수입니다. 시즌 이 할 오 푼.
조금 이 숫자가 어울리지 않는 선수들이 몇 명 있어요, 지금.
우측에 파울.
대처를 잘했습니다, 지금.
우측에 우익수 앞에 떨어지는 안타입니다. 세 타자 연속 안타. 삼 루 주자 홈까지 들어옵니다. 케이티 위즈가 선취점을 올립니다. 점수는 일 대 영. 케이티 위즈가 네 타자 연속 안타를 만들 수 있을지. 오 번 타자 장성우 선수입니다. 초구 때립니다. 일, 이간 빠져나갑니다. 지금 네 타자 연속 안타입니다. 추가 득점 찬스에 케이티 위즈 원아웃, 주자는 만루. 초구 갑니다. 이번엔 오른쪽 갑니다. 우익수 앞 안타입니다. 다섯 타자 연속 안타. 삼 루 주자를 불러드립니다. 일 타점 적시타. 점수는 이 대 영. 만루 위기를 맞는 엘지입니다. 타석의 칠 번 타자 배정대 선수입니다. 배트 돌지 않았습니다. 이 구는 헛스윙, 스트라이크 투.
지금 초구, 이구 모두 빠른 공을 던져주고 있는데요.
왼쪽 어디까지 담장 넘어갑니다. 만루 홈런. 시즌 일 호 홈런.
맞는 순간 넘어갔어요.
케이티 위즈가 만루 홈런으로 넉 점을 더 추가합니다. 점수는 육 대 영. 팔 번 타자 신본기 선수입니다. 초구 일 루수 정면, 일 루수 잡았습니다. 베이스 직접 찍으면서 투아웃 됐습니다. 타석의 구 번 타자 안치영 선수입니다. 초구입니다. 낮았다는 판정입니다. 원볼.
지금 공은 포심 패스트볼이었는데 약간 빠졌습니다.
원앤원입니다. 삼 루 쪽 파울입니다. 마운드에는 임찬규 선수입니다. 원앤투에서 스윙, 삼진아웃.
경기 초반부터 패스트볼 비율을 상당히 많이 가져가고 있어요.
스코어는 육 대 영, 케이티가 앞서고 있습니다. 이 회 초로 가겠습니다. 이 회 초 엘지 트윈스의 공격입니다. 선두 타자는 사 번 타자 오스틴 선수입니다. 시즌 사 할 한 개의 홈런 이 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. 높게 떴습니다. 우익수 초구 파울. 이 구 맞겠습니다. 이 구 때립니다. 일 루수 옆을 빠져나갑니다.
지금은 타구 자체가 워낙 힘이 있어서 몸을 날려봤지만 조금 늦었습니다.
일 루에서 세이프. 첫 타석에 이 루 타입니다. 득점권 상황에서 타석의 오 번 타자 오지환 선수입니다. 홈런 아직 없습니다. 살짝 빗맞은 타구 좌익수 아웃! 좌익수가 잡아냈습니다. 원아웃 됐습니다.
지금은 뜬공이 되긴 했지만 나름대로 타이밍은 잘 맞았어요.
육 번 타자 문보경 선수입니다. 초구 좌중간 쪽으로 갑니다. 좌중간에 떨어지는 안타입니다.
아, 지금은 한복판 너무나 정직한 공이었고 이걸 또 놓치지 않았습니다. 좌중간을 그대로 꿰뚫는 타구가 됐습니다.
칠 번 타자 문성주 선수입니다. 이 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. 몸쪽 공 밀어냈습니다. 좌익수 좌익수 잡았습니다. 투아웃. 팔 번 타자 김민성 선수입니다. 삼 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. 투구 보겠습니다. 이 루 땅볼 이루수가 잡아서 쓰리아웃. 스코어는 육 대 일 케이티가 앞서고 있습니다. 이 회 말로 갑니다. 삼 회 초 엘지 트윈스의 공격입니다. 선두 타자는 구 번 타자 허도환 선수입니다. 삼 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. 오른쪽으로 갑니다. 우익수 우익수 처리하면서 원아웃. 이제 타순이 한 바퀴 돌았고 일 번 타자 홍창기 선수입니다. 첫 타석은 좌익수 뜬공이었습니다. 변화구 타격 이루수가 몸을 날렸습니다. 일 루로 일 루에서 아웃.
타구의 강도를 봐서는 중전 안타가 되지 않겠나 싶었는데 참 빠른 처리가 이루어졌습니다.
이 번 타자 박해민 선수입니다. 오늘 첫 타석에서는 삼진으로 물러났습니다. 삼 루수가 몸을 날렸습니다. 타구 확인하면서 이 루까지. 사자 주자 이 루까지 들어갑니다. 주자는 이 루가 됐습니다. 득점권 상황에서 삼 번 타자 김현수 선수입니다. 투구 보겠습니다. 잡아당겼습니다. 일루수 직접 베이스 터치.
지금 같은 체인지업은 정말 예술입니다. 체인지업의 정석이죠.
스코어는 육 대 일 케이티가 앞서고 있습니다. 공수 교대합니다. 삼 회 말 케이티 위즈의 공격입니다. 케이티의 공격은 선두타자 양성우 선수입니다. 툭 갖다 맞춥니다. 이루수 잡았고요. 아웃! 아웃! 원아웃 됐습니다. 육 번 타자 문상철 선수입니다. 주자 없는 상황. 투구 보겠습니다. 초구 돌려봅니다. 헛스윙.
아, 지금은 한복판의 공이었는데 놓쳤어요.
뒷금을 맞습니다. 파울. 삼 구 맞겠습니다. 삼 구! 우익수! 우익수에게 잡혔습니다. 칠 번 타자 배정대 선수입니다. 직전 타석에서 만루 홈런을 쏘아 올렸습니다. 투구 보겠습니다. 초구는 몸쪽 이 구 맞겠습니다. 몸쪽 코스 스트라이크 존 들어옵니다. 스트라이크 투.
낮게 낮게 제구가 지금 잘 이루어지고 있습니다.
이 루수 잡았습니다. 일 루에서 아웃됩니다.
오늘 처음으로 삼 자 범퇴를 만들어내네요.
스코어는 육 대 일 케이티가 앞서고 있습니다. 사 회 초로 가겠습니다. 사 회 초 엘지 트윈스의 공격입니다. 선두 타자 오스틴 선수입니다. 첫 타석의 이 루타.
삼 루수 땅볼입니다. 삼 루수 잡았고요. 타자 주자 처리합니다. 오 번 타자 오지환 선수입니다. 오늘 첫 타석에서는 좌익수 뜬공이었습니다. 센터 쪽입니다. 중견수 앞에 안타. 타석의 육 번 타자 문보경 선수입니다. 초구 때려냅니다. 중견수가 앞쪽으로 달려나오는데 안타입니다.
지금은 투심이 가운데로 몰렸어요. 밋밋하게 들어가는 공을 타자들이 놓칠 리가 없습니다.
다음 타자는 문성주 선수입니다. 초구 때렸습니다. 유격수 몸을 날렸습니다만 빠져나가는 타구. 세 타자 연속 안타. 이 루 주자 여유있게 홈까지. 한 점을 더 따라붙는 엘지 트윈스. 점수는 육 대 이. 엘지 트윈스가 네 타자 연속 안타를 만들 수 있을지. 타석의 팔 번 타자 김민성 선수입니다.
지금 여기서 따라가는 점수가 나와줘야 합니다.
우익수가 잡았고요. 삼 루 주자 태그업해서 홈까지. 구 번 타자 허도환 선수입니다. 첫 타석은 우익수 뜬공이었습니다. 초구입니다. 일 루 쪽 파울입니다. 우측으로 쏘아올린 타구. 우측에 안타입니다.
아웃코스로 휘어져 나가는 공을 정말 간결한 컨택으로 안타를 만들어냈어요.
자, 득점 찬스에서 점수를 더 뽑을 수 있을까요? 일 번 타자 홍창기 선수입니다. 첫 타석에서 뜬공, 두 번째 타석에서 땅볼로 물러났었습니다. 센터 쪽에 안타입니다. 삼 루 주자 여유있게 홈까지. 한 점을 더 따라붙는 엘지 트윈스. 점수는 육 대 사. 추가 득점 찬스의 엘지 트윈스. 타석에는 박해민 선수입니다. 잡아당긴 타구 쓰리아웃 됐습니다. 스코어는 육 대 사, 두 점 차 케이티가 앞서고 있습니다. 공수교대. 오 회 초 엘지 트윈스의 공격입니다. 선두 타자는 삼 번 타자 김현수 선수입니다. 오늘 이 타수 무안타. 뒷금을 맞습니다. 이 구 맞겠습니다. 약간 먹힌 타구인데요. 삼 루수가 잡았습니다. 원아웃. 사 번 타자 오스틴 선수입니다. 오늘 이 타수 일 안타입니다. 잡아당긴 타구. 유격수가 몸을 날렸습니다. 빠르게 일 루로 투아웃 됐습니다. 타석에 오지환 선수입니다. 투아웃, 주자는 없습니다.
센터 쪽입니다. 센터 쪽에 안타입니다.
이렇게 잘 맞는 선수 앞에 주자가 없어서 좀 아쉬운데요.
육 번 타자 문보경 선수입니다. 오늘 이 타수 이 안타입니다. 일 루 던지고 들어갑니다. 투아웃, 주자는 일 루입니다. 삼 루 땅볼, 삼 루수 잡았습니다. 쓰리아웃, 스코어는 육 대 사, 두 점 차 케이티가 앞서고 있습니다. 오 회 말로 갑니다. 육 회 초 엘지 트윈스의 공격입니다. 선두 타자는 칠 번 타자 문성주 선수입니다. 오늘 이 타수 일 안타. 떨어지는 공을 때려냈습니다. 안타가 됩니다. 펜스까지 굴러갔는데요. 타자 주자 일 루까지! 일 루에서 세이프! 주자는 이 루가 됐습니다. 타석의 팔 번 타자 김민성 선수입니다. 오늘은 안타가 없습니다. 변화구 타격 이 루수 일 루, 일 루에서 아웃. 주자는 삼 루가 됐습니다. 타석의 구 번 타자 허도환 선수입니다. 오늘 이 타수 일 안타 기록하고 있습니다. 안타합니다.
떨어지는 변화구를 제대로 받아쳤습니다. 지금은요.
타자 주자 이 루까지! 타자 주자 이 루로 들어갑니다. 한 점 차로 쫓아오는 엘지 트윈스. 점수는 육 대 오. 동점 주자는 이 루에 있습니다. 타석의 일 번 타자 홍창기 선수입니다. 오늘 삼 타수 일 안타입니다. 유격수 방향으로 빠져나갑니다. 안타입니다. 이 루 주자 홈으로! 홈에서 득점! 동점을 만드는 엘지 트윈스! 점수는 육 대 육 동점! 이 번 타자 박해민 선수입니다. 오늘 삼 타수 일 안타입니다. 주자는 일 루. 삼 루수 땅볼, 삼 루수가 잡아서 아웃! 이 루 베이스! 그리고 일 루! 더블 플레이! 더블 플레이를 끌어내면서 이닝을 종료합니다.
지금은 깔끔한 수비가 연결되었습니다.
스코어는 육 대 육 동점. 육 회 말로 갑니다. 칠 회 초 엘지 트윈스의 공격입니다. 엘지의 공격은 선두타자 김현수 선수입니다. 오늘 삼 타수 무안타. 삼 루수 정면! 아웃! 아웃! 원아웃. 타석의 사 번 타자 오스틴 선수입니다. 오늘 삼 타수 일 안타 기록하고 있습니다. 초구 때립니다. 센터 쪽에 안타! 원아웃 이후에 타자가 출루합니다. 타석의 오 번 타자 오지환 선수입니다. 오늘 삼 타수 이 안타 기록하고 있습니다. 좌측으로 쏘아올린 타구, 좌측에 안타입니다.
원아웃의 주자는 이 루와 일 루가 됐습니다. 득점권 상황에서 타석의 육 번 타자 문보경 선수입니다.
두 개의 안타, 타점도 하나 있습니다.
이루수가 잡아서 이 루 포스아웃, 그리고 일 루까지 더블 플레이, 더블 플레이 이끌어내면서 실점하지 않았습니다.
포구에서 송구로 이어지는 동작이 정말 깔끔해요. 칭찬을 안 할 수가 없습니다.
스코어는 육 대 육 동점, 칠 회 말로 갑니다. 팔 회 초 엘지 트윈스의 공격입니다. 선두 타자는 칠 번 타자 문성주 선수입니다. 앞선 타석에서는 이 루타가 있었습니다. 때립니다. 초구 파울입니다.
오늘 타격 타이밍을 보니까 썩 좋은 컨디션은 아닙니다.
이 구 헛스윙, 스트라이크 투, 삼 구 맞겠습니다. 스윙 삼진!
장타를 뽑아낼 수 있는 타자는 아니었기 때문에 배터리가 과감한 선택을 했는데 그 선택이 통했습니다.
팔 번 타자 김민성 선수입니다. 오늘 이 타수 무안타. 우익수 잡았습니다. 구 번 타자 허도환 선수입니다. 직전 타석에서 이 루타가 있었습니다. 오른쪽 밀었습니다. 일 루수 잡았고요. 직접 베이스 터치. 스코어는 육 대 육 동점, 팔 회 말로 갑니다.
교체하네요.
구 회 초 엘지 트윈스의 공격입니다. 선두 타자입니다. 홍창기 선수입니다.
이렇게 되면 타자는 컨택 위주의 스윙보다는 이제 한방 위주의 큰 것을 노리고 타석에 들어왔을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지고요.
좌익수 처리합니다. 타석의 이 번 타자 박해민 선수입니다. 오늘 사 타수 일 안타입니다. 느리게 삼 루 쪽으로 삼 루수 일 루 송구 아웃, 투아웃.
자, 오늘 높게 형성되는 빠른 볼이 효과를 제대로 보고 있습니다.
타석의 삼 번 타자 김현수 선수입니다. 오늘 사 타수 무안타. 이번엔 왼쪽 갑니다. 어디까지? 담장! 담장! 넘어갑니다. 솔로포 김현수 시즌 일 호 홈런.
지금은 정확하게 걸렸습니다. 맞는 순간 홈런임을 정말 직감할 정도로 큰 타구였어요.
사 번 타자 오스틴 선수입니다. 오늘 사 타수 이 안타. 몸쪽 공을 때렸는데요. 이루수가 잡았습니다. 쓰리아웃. 스코어는 칠 대 육, 한 점 차 엘지가 앞서고 있습니다. 구 회 말로 갑니다. 오늘 경기 엘지 트윈스가 승리했다는 소식과 함께 중계방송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.